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언과 세계 에피소드 두 번째 제목으로 지정학으로 본 다니엘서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 하나님께서는 다니엘을 통하여 세상에 일어날 일을 보여주셨는데, 그 다니엘에게 직접 하나님의 이상을 보여주시는 다니엘 7장의 내용을 보면 2절에 이런 말이 나옵니다. 다니엘이 진술하여 가로되 내가 밤에 이상을 보았는데 하늘에 네 바람이 큰 바다로 몰려 불더니. 여러분, 바로 이 지역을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지도 가운데서 보면 이 바로 사각으로 친 이 지역이 하나님께서 예언을 시작한 지점입니다. 고대 전쟁의 시작이며 그리고 또 마지막 시대를 설명하는 바로 지역이기도 합니다. 다니엘 7장은 총 28절로 이루어져 있는데 바로 1절부터 14절까지가 다니엘의 친히 본 이상을 기록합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것처럼 8절까지는 바람이 큰 바다로 몰려 불면서 네 짐승과 작은 뿔이 등장하는 내용이 나오고요. 그리고 9절부터 14절까지는 이제 하늘에서 이루어지는 장면과 동시에 땅에서 이루어지는 일을 교차적으로 보여주는 방식으로 예언이 진행되고 있음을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십니다. 우리 재림교회는 바로 이 사자, 곰, 표범, 넷째 짐승, 작은 뿔의 등장을 우리는 바로 1798년 이전에 일어나는 세력으로 설명하고 있고, 바로 1798년 이후에 세 가지 이상, 다니엘 7장 9절부터 14절의 내용을 그렇게 우리는 이해하고 또 해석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실제로 1798년 이전에 바벨론, 페르시아, 헬라, 로마 교황권으로 이어졌고, 1798년 이후에는 하늘의 조사 심판이 이루어지고, 이 조사 심판의 끝에 이제 짐승이 모든 죄의 책임을 진 자로 하나님의 백성들을 궁지 가운데 몰아넣은 그 장본인인 이제 짐승이 등장을 하고 이 짐승에게 모든 책임을 물은 이후에 인자가 나라를 받는 바로 그리스도의 나라가 시작되는 것으로 다니엘서가 기록되어 있음을 알립니다. 자, 그런데 오늘은 우리가 큰 바다는 어디를 나타내는가? 바람이 불어가는 바로 오늘날의 이 당시에 큰 지중해를 중심으로 일어난 거대한 전쟁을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것을 좀 설명을 해드리고자 합니다. 여기 나오는 이 지도는 바로 사자로 표상된 바벨론이 다스린 지역입니다. 여러분, 바벨론은 여기 바로 유브라테스 강과 티그리스 강이 흘러나가는 바로 메소포타미아 지역을 통일한 바벨론이 이제 어디로 진출하는가? 바로 서편으로 지중해를 향하여 진출하는 것을 보여주고요. 이어서 페르시아는 여러분 바로 이 지중해에서 보면 아주 동편에서 나와서 어느 쪽으로요? 여전히 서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페르시아가 팽창합니다. 결국은 뭡니까? 지중해를 장악하기 위한 거대한 전쟁이 바벨론으로부터 시작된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고요. 결국 이 페르시아의 이러한 전쟁이 결국은 어디를 자극합니까? 바로 오늘날의 그리스에 해당하는 당시에 마게도니아라고 하는 모든 이 섬들로 이루어져 있는 이 지역을 장악하기 위한 전쟁이 바로 헬라와 페르시아 간의 전쟁이 일어나면서 거기서 우리는 전쟁 영웅 알렉산더가 일어나 페르시아의 모든 나라를 점령하고 그리고 드디어 이 지중해 동편을 중심으로 한 헬라의 시대가 이루어졌고요. 그리고 이어서 이 로마라고 하는 지역은 지중해 전체를 이제 다 통치하는, 그래서 사자, 곰, 표범, 열뿔 짐승으로 일어나는 이 세력들이 큰 바람이 바다로 몰려 분다고 하는 그 의미는 바로 여기 우리 세계 지도에서 보여주는 바로 이 지중해를 중심으로 한 이 지역의 거대한 힘의 패권을 향한 고대 전쟁이 어떻게 흘러가는가를 하나님이 설명하는 방식으로 다니엘 예언이 시작되고 있다. 우리는 그렇게 지정학적으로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이 지역만을 여러분 지도로 보면 여러분 여기가 바로 지중해 아닙니까?
그리고 여기가 오늘날 이라크입니다. 이 고대 바벨론이 일어난 지역이죠. 그리고 여기가 이란입니다. 페르시아가 바로 이 지역을 중심으로 일어났고요. 그리고 바로 여기에 헬라라고 하는 나라. 이 지역에 왜 이렇게 거대한 바람이 일어났는가? 여러분, 고대 시대에 모든 나라들이 국가를 운영하는 데 있어서 가장 많은 세금이 들어오는 길이 무엇일까요? 바로 이 바다를 향해서 항해하는 배에서 가져오는 어떤 새로운 지역에서의 상품들, 그리고 또 그 지역을 이제 이동하는 상인들에게 세금을 받는 것. 이것이 고대 시대에 국가의 부를 형성하는 데 있어서 아주 중요한 원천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 지도 보시면 바로 이 지중해로 들어오는 오늘날 여기가 흑해인데요. 흑해 위에 보면 여기가 바로 우크라이나입니다. 지금 전쟁이 일어나고 있는 여기가 러시아고요. 그래서 우크라이나, 러시아가 이 흑해의 주도권을 주고 지금 충돌하고 있는 것은 이 흑해를 통해서 지중해로 들어오는 보스포러스 해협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지역으로 지중해를 들어와 오늘날은 수에즈 운하를 지나면 바로 지중해가 아니라 인도양으로 들어가는 이 고대 상인들, 지금 현재 이 시대에도요, 거대한 상선들이 지나가는 데서 가장 뭡니까? 상품을 이동하기에 유용한 지름길이 바로 이 지중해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다니엘 11장에 보면 마지막 때에 대한 예언도 이 지역을 중심으로 예언이 전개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니엘 11장 40절에 보면 마지막 때에 남방왕이 북방왕을 찌르자 북방왕이 병거와 마병과 많은 배로 회리바람처럼, 여그는 바로 자기를 찌른 남방왕입니다. 남방왕에게로 마주와서 남방왕이 다스리는 여러 나라에 들어가며 물이 넘침같이 지나갈 것이요. 저는 이 밤중소리 TV를 통해서 이 예언의 해석을 여러분들에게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걸 한마디로 요약하면 40절은 남방왕인 무신론 세력에 의하여 죽임을 당한 교황권이 다시 회복하는 과정, 자기를 찌른 무신론을 다시 무너뜨리면서 교황권이 살아 올라오는 것을 보여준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그 이후에 이어지는 여기 계속 그가 등장합니다. 그가 영화로운 땅에 들어갈지요. 그가 열국에 그 손을 펴리니 그가 권세로 애굽의 금은과 모든 보물을 잡을 것이요. 이 모든 것에 등장하는 이 그는 바로 죽게 된 상처가 나은 교황권이 이제 활동하는 것을 설명하는데, 여기에 등장하는 영화로운 땅, 그리고 애굽, 리비아, 구스, 여러분 오늘날 이 지역에서 보면 바로 여러분 여기가 영화로운 땅과 에돔, 모압, 암몬이 고대시대에 포진하고 있던 지역이고, 바로 애굽, 오늘날 리비아, 그리고 구스 땅이 홍해의 끝자락에 위치해 있는 이 지역을 중심으로 하나님이 마지막 예언을 전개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걸 이제 간단히 설명드리면 이렇습니다. 41절부터 이제 그러니까 43절은 치명적 상처가 나은 교황권이 이전에 이제 권세와 능력을 회복하는 과정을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말씀할 수 있고요. 우리는 오늘날 우리 시대에서 보면 이 무신론을 무너뜨린 것이 바로 교황권입니다. 그리고 베네딕토 교황은 유대교와 그리고 신교와의 화해를 주도했고요. 최근에 이제 잠든 프란시스 교황은 이슬람과의 화해를 추진하여 성공적으로 그 일을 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오늘 제가 이 방송을 하는 날이 5월 6일인데 내일 이제 프란시스 교황 후임을 이은 콘클라베가 이제 내일 시작된다고 합니다. 어떤 나라의 출신에 어떤 교황이 올라올지 우리는 굉장히 영적으로 흥미진진하게 이 사건을 내다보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는 지금 하나님의 마지막 때의 이 예언 가운데서 지금은 이 41, 43절을 통해서 미국과 교황권이 소련을 무너뜨리면서요, 미국은 정치적, 경제적 권세를 힘있고 활동하고 있고, 교황은 종교적 영향력이 확대되는 가운데 우리가 지난날 살아온 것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교황권의 활동은 어디에 주로 있는가? 바로 종교적 통합입니다. 특별히 이 교황권이 다스리던 1260년의 기간 동안 분쟁과 갈등을 가져온 신교, 그리고 유태교, 그리고 이슬람과의 화해에 주력해오면서 이 일을 효과적으로 수행한 것을 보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로 이 지역의 고대 전쟁이 오늘날 마지막 시대의 변화도 이 지역을 중심으로 하나님이 예언을 전개하고 있음을 우리는 주목해야 합니다. 여러분, 오늘날 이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왜 이 지역에서 발발하고 있는가? 그리고 2년 전부터 바로 여기 이스라엘 땅에서 이루어지는 뭡니까? 하마스와 그리고 헤즈볼라, 지금은 여기 이란을 고립시키기 위한 미국의 양동작전이 지금 펼쳐지고 있고, 이 일에 지금 바로 후티와의 전쟁이 바로 여기가 구스 땅, 영화로운 땅, 바로 성경의 마지막 예언에 등장하는 모든 일들이 바로 이 지역을 중심으로 예언이 전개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마지막 하나님이 예언을 전개하시면서 바로 이 큰 바다로 몰려 부는 이 고대의 전쟁은 마지막 시대를 여전히 설명하는 중요한 예언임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은 지금 일어나는 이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그리고 이스라엘이 하마스 레바논과 이런 전쟁, 그리고 미국이 지금 후티 반군을 처리하기 위한 이 모든 전쟁이 여러분 바로 이 지역상에서 일어나고 있는, 여러분 예언이 주는 이 긴장감, 그리고 지정학을 통해서 보여주는 예언을 우리가 더욱 깊이 연구하고, 이제 이 모든 일들이 성취되는 것을 보면 바로 동북에서 오는 소문이 외쳐지고, 그러면 교황권이 분노하여 일어나는 예언이 지금 남아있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두 번째 에피소드 마치면서 예레미야 33장 2절로 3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일을 행하는 여호와, 그것을 지어 성취하는 여호와, 그 이름을 여호와라는 자가 이같이 이르노라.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너에게 응답하겠고 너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너게 보이리라. 예언이 보여주는 이 큰 빛을 가진 백성으로서 더욱 깊이 예언을 연구하고 예언이 보여주는 빛에 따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라면서 오늘 두 번째 에피소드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